아, 실장님 업무 보고를 잘 들었습니다. 어, 주요 업무 보고에 서민금융 이용자 보호사업은 안 없어요. 아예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중요하지 않고 필요성이 없나요? 서민금융 어, 이용자 보호사업.
어, 저희는 주로 이제 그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대상이고요. 서민들은 복지국 소관입니다.
이 합동점검은 어디서 하나요?
아, 점검은 주로 시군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.
그걸 어디서 하나요? 이거 어, 합동점검을요.
지역 금융과에서 하고 있습니다.
그거 하잖아요. 이걸 그 기업금융과에서 같은 여기 경제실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희는 보증 말씀하시는 줄 알고 신보 관련된 사항인 줄 알고. 예.
아니 그러니까 지, 본의원이 질의할 때 집중을 갖고 가, 자세히 들었어요. 안 들으시니까 자꾸만 그 본 경제실의 사업인지도 모르고 지금 대답을 하시고 계시잖아요.
네네.
이 왜 그러냐면 경제실 여기 경기도에 이렇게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어요. 그런데 합동점검 몇 번 했어요?
횟수가 나오나?
빨리 답변하세요. 시간이 없네요.
예, 저희 상하반기 한 번씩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렇게 늘어나는데도 불구하고 맨날 그 정, 저 행정은 고착화돼 있어요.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? 더 강화를 해야 되겠죠.
네.
왜 안 합니까?
네, 아마 이게 지금까지는 그렇게 상하반기 정례적으로만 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를 업무를 할 때 많이 발생되면 거기에 대응을 돼가서 사전에 예방을 하고 거기에 또 여기 빨리 조사를 하고 이런 일들을 하려면은 자주 점검을 해야 되겠죠.
예.
당연한 거 아닙니까?
네.
이십 번, 스무 번 일이 발생됐을 때하고 백 번 일이 발생됐을 때하고는 어떻게 차이가 있어야 되겠죠.
네네, 그렇습니다.
경제실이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. 그건 잘못한 거죠.
네, 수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